안녕하세요. 제3기 통통드리머는 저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통통드리머 3기가
어땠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통통드리머 3기를
소개합니다.
최강재미 첫 번째.
7위는
두 번째, 멋진 5조와 함께 탐방하기. 금강산 전기철도 교량의 모습 멋지지 않나요? 다음은 생일교. 글로만 적혀있던 분단의 현실을 몸소 느껴봅니다. 세 번째, 래프팅. 한탄강에서만 느낄 수 있는 시원한 물놀이 어떠세요? 마지막, 통통드리머의 밤. 하나 되어 즐기는 모습 멋지지 않나요? 그 다음 배움. 기념관도 가보고 통일과 청년이라는 타이틀 아래에 모인 우리는 다양한 생각을 공유하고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마지막 청년 그리고 평화. 사연이 많은 평화의 댐을 직접 보며 깨어있는 청년이 되고자 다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평화의 종도 울려보고
시작! 5조 화이팅!
힘찬 기합으로 통일 대행진 출발! 끼와 열정이 넘치는 5조답죠?
통통드리머는 나에게 행운의 시작이다.
마음의 청소기다.
청춘 여행이다.
새로운 인연이다.
기쁨이다. 다시 없을 추억이다.
자유 이용권이다.
감사합니다.